내가 강남 에스테틱 원장님께 배워온 중안부 짧아지는 법 알려줄게. 요즘 중안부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는데 중안부가 길어질수록 노안이고 중안부 짧아질수록 동안이 돼. 타고난 중안부의 길이도 있지만 노화에 따라 광대뼈가 처지고 커지면서 점점 더 중안부가 길어지는데 오늘은 내가 그거 줄이는 거 알려줄게. 나는 내가 너무 사랑하고 10년 이상 쓰고 있는 뉴스킨 갈바닉으로 중안부를 짧게 만들어줄 거야. 흰색, 파란색 젤 세트로 되어 있는데 갈바닉 기기 전류를 사용해서 진피 가까이까지 노폐물을 제거하고 영양 넣고 근육 이완까지 할 수 있어. 손으로 절대 할 수 없는 부분까지 전류가 해주기 때문에 훨씬 효과적이야. 흰색은 노폐물을 빼고 근육을 풀어서 얼굴형이 예쁘게 제자리를 잡게 근막 성형을 하고 파란색은 영양을 넣어 탄력을 주고 리프팅 고정하는 역할이야. 흰색 젤을 할 때는 일자 헤드 1번을 사용해주면 돼. 우선 피부 결을 따라 리프팅 하듯 이마는 위로, 볼은 관자놀이 쪽으로, 턱도 귀 쪽으로 올려주면서 사용해. 지금부터 중요한데 중안부를 모아 근막 성형을 해줄 거야. 퍼진 광대를 위로 끌어올리고 귀에서 코 안으로 넣어줘서 가운데가 뽕긋 솟아오르면서 동안 얼굴이 완성돼. 2분 뒤 자동으로 기기가 꺼지면 씻어내면 되고 다음 파란 젤 관리야. 흰색으로 노폐물 빼고 뭉친 근육을 풀어 근막도 예쁘게 만들어놨으니 이제 파란색으로 영양을 넣고 리프팅해서 고정해보자. 파란색 젤을 할 때는 다리미 헤드 2번을 사용해주면 돼. 똑같은 방향으로 하면 되는데 흰색 젤을 사용할 때는 근막을 잘 이완하기 위해 일자 헤드를 사용했다면 파란색 젤을 피부 속까지 영양이 들어가 고정해야 하기 때문에 넓은 헤드로 깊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야. 3분 뒤 자동으로 기기가 꺼지면 씻어내고 기초 케어 해주면 돼. 기초 케어는 기미, 잡티, 광채, 피부 고민이다 하는 친구들은 180도 써보고 탄력, 리프팅, 주름, 피부 속이 고민이다 하는 친구들은 울트라 에센스를 써보기를 추천할게.